큐티인 간식타임 칠월 사일 월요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 때 갈라디아 남부를 방문하여 여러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 차, 삼 차 때도 이 지역을 심방하며 돌봤습니다. 바울은 이 교회들에게 예루살렘 총회를 전후하여 편지를 보내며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고 인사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이방인이지만 주 안에 형제이기 때문에 잊지 않고 그들이 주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거하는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양육합니다. 비록 몸이 떨어져 있어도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며 축복할 때 은혜와 평강을 함께 누립니다. 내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며 돌봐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영광이 주께 돌아가는 이유는 주님이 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 죄를 대속하려고 자기 몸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대속의 고난과 죽음을 받으셨기에 예수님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으셨습니다. 나도 주님의 은혜로 악한 세대에서 건짐을 받아 평강을 누리게 되었으니 가족과 이웃의 구원을 위해 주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적용을 해야 합니다. 구원을 위한 희생과 섬김은 그 어떤 대단한 성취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나를 존귀하게 하는 일입니다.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까? 예수님을 따라 내가 져야 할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대가 없이 죄에서 불러 구원하셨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도 바울의 전도로 이 은혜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타락한 인간의 마음은 복음보다 자기 노력과 의를 인정해주는 기복적 가르침에 끌립니다. 자신을 주인공으로 포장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기를 인생의 주인처럼 여기는 것은 인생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떠난 모습입니다. 은혜를 맛보고도 다른 복음을 따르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이상한 일입니다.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날마다 들은 말씀으로 회개하며 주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나는 건강과 돈, 명예, 권력, 쾌락 중에 어디에 마음을 쉽게 뺏깁니까? 내 의보다 주의 은혜가 얼마나 더 크다고 고백합니까? 기도하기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으나 주 안에서 형제된 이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길 기도합니다. 제 죄를 대속하고 자기 몸을 주신 주님을 따라 저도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제게 전해주신 은혜의 복음에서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를 살게 인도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내가 따른 다른 복음. 저는 믿는 자로 성공하여 세상에 영향력 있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학생 때까지는 그럭저럭 착하게 지내며 크게 성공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결혼해서 성공한 모습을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믿는 사람과 결혼해서 돈도 잘 벌고 행복한 삶을 사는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부터 험난하고 힘든 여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직장에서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들어가는 직장마다 망하거나 쫓겨나기를 반복했습니다. 반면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던 저는 그런 남편을 속으로 무시했습니다. 그러면서 내 열심으로 새벽 예배를 다니며 남편이 직장을 잘 다니게 해주도록 기도했습니다. 남편을 무시하는 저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줄 알았지만 눈빛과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묻어나왔습니다. 그런 저의 무시와 수모를 견디지 못한 남편은 어떻게든 생활비를 벌어다 주겠다며 이를 마다하지 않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외도의 사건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삶의 끝자락에 서게 되었고 가정도 산산이 깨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말씀 묵상을 하는 공동체의 소개를 받은 저는 어린 두 자녀를 이끌고 교회에 갔습니다. 아무 기대 없이 참석한 예배에서 주님이 저를 만나주시고 진짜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나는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 바울의 소개처럼 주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를 설명해 주시면서 나와 남편이 동일한 죄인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았음에도 나의 기쁨, 나의 만족, 그것을 꿈꾸며 다른 복음을 따르는 저의 죄가 깨달아진 것입니다.
현재는 저와 남편 모두 예배와 양육을 통해 진짜 복음을 듣고 회복되어 가정을 깨지 않고 남편의 사업 실패로 인한 빚을 함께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큰 약재료가 되어 친정에서 어머니의 추도 예배 때 저희 부부가 각자 자기 죄를 회개함으로 믿지 않는 가족에게 삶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도를 해도 아직까지 돌아보지 않은 식구들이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큰 사건 앞에 다른 복음이 아닌 진정한 복음으로 하나 된 것을 보여주며 갈 때 그들에게도 구원의 때가 오리라 믿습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유학을 준비하는 조카에게 큐티인을 지속적으로 보내겠습니다. 믿지 않는 친정 식구들에게 신앙서적을 선물하겠습니다.